안녕하세요. 저는 철저하게 절대적으로 하루 종일 도박에 지배되어 있었던 도박 중독자입니다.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제 스스로가 심각한 도박 중독임을 인지하고 지난 10년간의 쓰레기 같은 삶을 정리하고자 함이며 추후 도박 충동이 생겼을 때 이를 다시 꺼내보고자 함입니다. 2025년 10월 14일 단도박 254일차에는 나에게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도박 중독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후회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인 것 같아요. 저 역시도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한 적이 사실 한두 번이 아니죠. 거의 수천 번을 생각했죠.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잃은 돈보다 사실 가장 후회되는 게 잃어버린 시간입니다. 제가 사실 정확하게 처음 도박을 했던 그 상황은 기억이 나는데 몇 년도에 도박을 시작했는지는 사실 기억이 잘 나지 않아요. 희미하게 나죠. 근데 그 상황을 기억하면은 정말로 그 박지성 선수가 맨유에서 뛰고 있었을 때 그때였던 것 같아요. 제 첫 도박의 시작이. 그래서 제 도박한 시간이 약 10에서 15년 정도로 생각은 하는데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어느 순간부터 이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이라는 가정을 하는 것부터 내 도박 중독에 대한 잘못을 좀 인정하지 않는 기분도 좀 들더라고요. 어느 순간부터. 그래서 저는 이제 시간에 대한 후회를 할 때쯤 언제부턴가 사실 이제 앞으로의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해서 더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런 생각이 사실 뭐라 그래, 내가 지난 시간을 후회하는 것보다 앞으로 30년, 40년 그런 살아가는 그 시간을 어떻게든 내가 악착같이 살아가기 위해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떡하나, 저는 좀 이 부분에 좀 더 중점을 맞춰지더라고요. 근데 시간을 되돌릴 수 없잖아요. 사실상 물리학적으로도 불가한 거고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, 현실적으로. 그러면은 내가 현실적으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, 내가 어떻게 돈을 벌고 어떻게 빚을 갚을지에 대해서 좀 더 집중을 하는 게 맞고, 간혹 가다가 이제 과거 내가 왜 그랬지? 이런 현타가 아닌 현타 아닌 현타가 올 때가 많을 거거든요, 사실. 저는 그럴 때 그냥 저는 그럴 때 제가 했던 방법은 과거에 제가 지인들한테 돈을 빌렸을 때, 그리고 사기를 쳤을 때 카톡이 남아 있어요. 아직 지우지 않았거든요. 그거를 한 번 더 봐요. 내가 얼마나 쓰레기였고 얼마나 개차반이었는지. 시간을 되돌린다 한들 저는 분명 또 도박을 했었을 거예요. 이런 단도에 대한 인식이 없이 그냥 내 몸 그대로 그때로 돌아간다 하더라도 저는 분명 도박을 했었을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시간을 후회하는 것보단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 살 날에 대해서 더 집중하는 게 저는 맞다고 보고, 의식적으로 잃은 것에 대해서 후회할 시간에 앞으로 살 시간을 좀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단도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